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재윤입니다. 오늘은 편지 글 중에서 맨 마지막에 쓰는 PS라는 약자 있죠. 그 PS 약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지의 양식을 보면 일반적으로 맨 위에 안부 인사를 쓰게 되겠죠. 지금이야 편지 쓰는 분들이 좀 줄었지만 저도 편지글을 써본 지는 정말 오래된 것 같네요. 이메일을 주로 활용하니까 그래도 기본적인 패턴은 이메일 양식을 이용하는 거죠. 편지글에서 본문 내용 끝나고 나서 아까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나 이거 썼어야 되는데 뭐 어떡하지? 뭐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사용하는 그 약자가 바로 PS입니다. 그러면 이 PS라는 게 갑자기 나온 어떤 단어는 아니고 생각나니까 아무렇게 하는 건 아니겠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대문자로 P.S. 이렇게 하죠. 이렇게 표현해 놓고 PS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PS의 뜻이 무엇인가? 이 말은 post라는 뜻입니다. Post와 script의 줄임말이에요. Script는 뒤에 발음편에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 post라는 거는 기둥, 말뚝, 우편, 다양한 뜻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떠한 후에라는 뜻, 뭐 뒤에, 그러니까 편지를 다 썼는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꼭 이 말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럼 왜 이 기호를 썼는가도 이유가 있겠죠. 당시 기준, 그러니까 편지를 많이 사용하던 기준에서 보면 종이가 굉장히 아깝습니다. 소중한 자원 아껴 쓰자. 그래서 종이 한 장도 아껴 써야 되니까 본문에 이렇게 쭉 썼는데, 아, 이거 이 말을 내가 중요한 말인데 놓친 것 같아 라는 뜻일 때 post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 쓴 후에 보니까 그렇더란 이야기예요. 다 쓴 후에 보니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post는 뒤에 끝난 다음에 이런 뜻을 갖습니다. 만약에 냉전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럼 냉전 시대가 있을 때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시대가 격렬하게 실제로 전쟁까지 가는 상황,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념으로 전쟁을 하던 시대인데, 그러면 만약에 냉전 시대가 끝났으면은 post, 그래서 그 다음 냉전을 Cold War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으르렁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냉전 시대가 끝났으면 그런 경우에도 post를 씁니다. 이 post의 발음은 뒤에라는 뜻을 갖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볼 듯이 스트라는 자음 두 개가 겹친 당시의 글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에서는 자음 두 개가 겹칠 때 어떻게 표현을 하는가, 이런 경우에 대표적으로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게 이제 닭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 닭 같은 경우에는 받침에 리을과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리을도 자음이고 기역도 자음입니다. 그러면 가로쓰기의 형태를 유지하는 알파벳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가로쓰기는 굉장히 단순한 구조잖아요. 뭐 밑에 받침 이런 걸 생각해야 될 필요도 없는 글자니까요. 가로로 그냥 글자 하나씩만 쭉 나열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쭉 나열하는 글자들이 두 개, 세 개가 겹치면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럼 두 개, 세 개 겹쳤을 때 만약에 닭이라는 글자를 알파벳처럼 괄호로만 쓴다면, 가로쓰기로만 쭉 연결한다면 이렇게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렇게 표현을 할 건데, 그러면 리을과 기역이 겹쳐요. 그러면 훈민정음 표기 방식에서 보면 이거를 가로로 가는 게 아니라 받침으로, 갑자기 받침으로 이게 내려옵니다. 이렇게요. 받침 표기의 원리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훈민정음 창제할 때 당시에 어떤 우주관, 세계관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리의 호흡에는 하늘과 땅과 사람의 기운이 합쳐져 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호흡으로 나온다라는 가장 본질적인 표현 원리예요. 그래서 알파벳과 같이 가로로만 쓰는 게 아니라 이걸 합쳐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기역, 리을처럼 이 두 개의 서로 다른 자음이 겹쳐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를 세종대왕은 받침으로 해결했어요. 그냥 가로로 쓰지. 알파벳처럼 가로로만 쓰면 그냥 눈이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가듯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 그런 원리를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받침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표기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초성을 예를 들어서 하늘의 기운을 받은 소리, 그 다음에 가운데 소리인 중성을 땅, 본질적인 세계의 구성성분, 하늘, 땅, 그리고 사람. 그럼 사람이 또 들어가야 되겠죠. 사람의 기운이 합쳐지는 어떤 호흡이 우리의 말의 본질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이걸 문자 기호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저렇게 세 개를 조합을 하는 거죠. 가로로 쓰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자음이 두 개 겹칠 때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자음이 두 개 겹치면 닭이라는 표현처럼 post, 여기에서도 시옷에 해당하는 S자리와 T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원칙 표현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시 방법이, 이 표기 방법이 더 우리가 생각하는 소리의 호흡, 근본적으로 말소리가 뭐냐라는 거죠. 나는 매일 말을 하고 있고 또 귀로 듣고 있고, 그러면 이 말을 통해서 무엇이 전달되고 우리는 어떠한 세상과 호흡을 하고 있느냐라는 이런 본질에서 접근해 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침으로 두 개의 글자를 썼을 때는 그대로 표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 세 개가 겹치면 어떡할 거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로 제가 PS라는 단어를 끌어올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알파벳은 위에서 보듯이 자음만 쭉 연결합니다. 자음만 쭉 연결해요. 그리고 모음 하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자음이에요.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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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자음, 자음. 그러면 여기에 쓰여 있는 6개의 글자는 알파벳 같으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써나갔잖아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냥 음소를 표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세종대왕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개의 기운을 모아야 돼요. 그러면 첫 소리의 기운, 하늘, 땅, 사람. 그럼 가운데 소리의 기운인 땅도 모을 거고, 그 다음에 사람. 그러면 이 셋을 합치는, 근본적으로 합쳐주는 어떤 중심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중심의 소리는 호흡이 일어나는 거고, 그 호흡은 모음을 통해서 표현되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요. 그럼 모음을 통해서 표현되니까 모음 하나가 있으면 한 번에 호흡이 일어난다는 거. 오늘날 현대 언어학에서도 많이 정의하고 있는 모음의 기준과 닮아 있습니다. 모음은 사람이 굉장히 자연스러울 때 한 번의 호흡으로 우리의 이 입, 소리내는 구조가 들어가 있는 입이라든가 코라든가 목을 마찰시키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상태입니다. 아, 어, 오 이렇게 할 때요. 우리의 몸속에 있는 소리가 밖으로 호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앞에서는 post 이런 경우에는 S하고 T가 두 개였습니다. 자음 두 개가 겹쳤고, 그럼 여기 모음 하나예요. 그럼 모음 하나니까 훈민정음 창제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키면 하나의 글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의 글자로 표기하는 게 바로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글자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하나의 호흡으로 이루어지는 글자라는 거죠. 저 이 글자 이렇게 <laughs> 일일이 새기느라고 힘들었어요. 제가 이 방송도 생방입니다. 무조건 언제나. 아니, 실시간으로 한다는 건 아니고요. 저는 편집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가다가 말이 틀리면 틀린 대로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걸 다시 또 편집하고 이렇게 하는 수고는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글자 표기에서만 집중을 해요. 그래서 한 번도 이거를 만약에 제가 말실수를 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녹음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편집하고 모양 꾸미고 이렇게 하는 과정은 저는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무조건 중간에 끊김이 없어요. 그래서 이대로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 하는 대로 세상 사는 게 뭐, 만약에 이 얼굴 꾸민다고 얼마나 꾸며지겠어요. 만약에 어떤 내용도 꾸민다고 본질에 집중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어쨌건 저기 보시면 모음 하나로 표기를 해놓은 거 보일 겁니다. 글자 하나예요. 근데 중간에 보면은 자, 이거 먼저 읽고 갈게요. Script, script 이렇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크 아니야? 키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영어의 음운현상 중에서 S 뒤에 K가 나올 때는 우리말의 쌍기역에 가까운 소리가 나옵니다. 미국인들도 이해 못하는 소리 중에 하나긴 한데 음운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지 이게 소리를 구별짓는, 그러니까 영어에 쌍기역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쌍기역은 없죠. 쌍기역을 표기하는 원리는 없는데 자연스럽게 소리를 내다 보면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그 내용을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 S 뒤에 K가 나오면은 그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S를 시옷으로 하고 C로 돼 있지만 소리는 K로 나니까 끄로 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R은 우리말 리을이 아니에요. O나 U가 섞인 소리가 들어가야만이 영어의 R 발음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루로 표현했는데요. 그러면은 루가 되겠죠. 그래서 script, rip, 그 다음에 P는 피읍으로 했고 T는 티읕으로 표기했습니다. 이와 같은 표기 원리가 밑에 나온 이런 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spurs 이런 발음, 그러니까 S 뒤에 P가 오거나 T가 오거나 그 다음에 K 발음이 올 때는, 크 발음이 올 때는 이 소리들이 우리말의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과 같은 소리가 납니다. 그렇게 발음하지 않는다 그래서 틀린 거는 아니죠. 어느 표현이 틀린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사투리를 쓸 수도 있고 좀 다르게 쓸 수 있는 거지. 이게 법은 아니잖아요. 이게 우리나라는 법으로도 <laughs> 표시해 놓고 있어요. 맞춤법, 법으로, 인간의 언어를 <laughs> 법으로 규정해 놓긴 했는데 당황스럽긴 합니다. 자, 말은 틀릴 수도 있고 발음이 셀 수도 있고 사람의 신체 구조가 다른데 어떡합니까? 그거는. 여하튼 spurs 이 발음 같은 경우에 스포츠도 아니고 실제 소리에서는 spurs 이렇게 발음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런 경우에 자음이 겹쳐서 제가 표기했습니다. 오늘의 script 이 발음도 실제로는 한 번의 소리가 나는 거지만 이 과정을 보면 자음이 세 개가 겹쳐 있다는 거죠. 앞에서 post 같은 경우는 받침에 두 개의 자음 겹친 거 봤고요. 여기서는 자음에 세 개 겹치, 처음 자음에 세 개가 겹치고 받침에 두 개가 겹친 굉장히 발음하기 어려운 글자이기 때문에 이 소리를 한 번의 호흡으로 낸다. 그래서 하나의 글자다라는 거. Great. 한 번의 호흡 했잖아요. Great. 이렇게. 마지막으로 받침에 있는 그 티읕 같은 경우는 약간 흘리듯이, 매력은 흘리는 거지. 어필하는 건 아니잖아요. 흘리는 거. 자, 그러면 앞에서 post하고 script를 봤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이야기 드린 음운 현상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S 뒤에 K가 나올 때 대표적으로 이런 발음이 있잖아요. 그럼 이런 발음은 어떻게 하느냐? sky라고 보통 이야기하겠지만 실제 발음 현상에서는 쌍기역 발음이 돼서 sky, sky, sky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자주 표현하는 school보다는 school 이런 표현이 더 자연스러운 인간의 호흡이라는 뜻이지, 그거를 소리를 school이라고 그랬다 해서 틀리고 school 이렇게 했다 그래서 완벽하고 이런 거는 아니죠. 이런 변별음의 기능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실제 음운현상에서 나온다는 표현입니다. 우리말에서도 비슷한 세게 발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김밥 주세요 라보다는 김밥, 김밥. 물론 밥이라고 표현하지만 거기에 밥으로 소리 나는 경우가 있죠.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에 있었던 그 김밥 논쟁과 짜장면 논쟁이 있는데, 우리는 글자를 김밥으로 해야 되나 김밥으로 해야 되나, 이거 가지고서도 말이 좀 있었는데, 이거는 상관이 없지만 자장면이냐 짜장면이냐 가지고 표기를 가지고 서로 어느 게 맞다 틀리다 이런 주장을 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자장면으로 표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잠봉이라고 표현하고 짬뽕이라고 읽느냐, 무엇이 맞느냐, 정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어떤 거든지 간에 소리는 인간의 본질적인 거고, 태어나자마자 아주 갓 태어난 아기도 첫 소리를 내잖아요. 소리의 호흡을 통해서 아, 내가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구나, 이런 개념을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편지글 맨 마지막에 쓰는 PS, 빠뜨릴 뻔했네요. 이거 다른 한자 표현으로는 추신이라고 합니다. 그럼 추신, 그러니까 여기에 신이 쓰였는 게, 이 신은 우리가 편지글을 이야기할 때 신이라는 한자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표현을 사용하지는 않겠지만 편지의 옛날이 그 표현 중에 하나 신이 있어요. 신, 한자인데 이 피는 뒤에고 그리고 신, 이 표현을 써서 추신이라는 한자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PS의 뜻 중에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해 놓을 때 한자어로 추신이라 그러지만 추신과 PS는 다른 거냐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한자어로 표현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오늘 편지글에서 쓰이는 PS를 통해서 자음이 두 개 겹쳤을 때, 그리고 첫 소리에 자음이 세 개 겹쳤을 때, 제가 1995년부터 시작한 훈민정음을 활용해서 표기할 때 가능한가? 여기에 대한 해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